색깔은 약간 덜 맛있어 보이는 맛이 얼굴인데, 저는 일단 맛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첫 끼예요. 왜냐면 제가 오후 3시에 일어났거든요. 일단 새우튀김 맛있어 보이네요. 이거 좀 먹고. 어우, 야, 소바 맛있겠다. 아따, 좋다.
간만에 지로가 아닌 그 리얼 탄산이네요. 제로를 다 마셔서. 오랜만이네. <coughs> 제로 마시다 이거 마시니까 너무 달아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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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좋다. 얼음 있는 거 보여요? 개 시원해. 아유. 아유. 어우, 좋다.
음. 음. 여기 원래 쯔유 맛이 애매한 가게였는데 뭐 <coughs> 쯔유가 맛있어졌네. 음. 음. 아, 아, 시원하다.
아, 모르겠어요. 세팅 얼마지? 제가 이거 모밀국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 모밀국수 제대로 하는 집이 진짜 별로 없어요. 제가 모밀국수를 하는 가게를 거짓말이 아니라 그냥 제가 서울 살 때 특히 많이 다녀봤어요. 거의 한 20군, 그러니까 뭐 진짜 막 즐기는 사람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10군데, 20군데 이상은 가봤거든요. 거의 한 30군데 가까이. 근데 이놈의 모밀국수를 똑바로 하는 가게가 별로 없어요. 항상 보면은 이 쯔유가 너무 싱거워 다. 싱겁거나 <clears throat> 아니면 면이 너무 오래 삶아졌거나 이런 게 심한데, 이게 쯔유가 제대로 나와야 되는데 이게 기성품 쯔유든 어쩌든 간에 여기가 일단 그래도 먹을만하네요. 옛날에 그 강남의 지하가 진짜 맛있었는데, 양재역 지하에 그 양재역 지하에 그 라멘집이 있었거든요. 거기 라멘이 진짜 개맛있는데, 근데 거기 그 모밀은 조금 약간 싱겁긴 해요. 근데 거기다 와사비 오지게 넣어서 먹으면 딱 약간 제 취향. 전 약간 그 와사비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코, 이렇게 되는 거. 약간 코 찡한 거. 모밀이 진짜 좋은 게, 솔직히 판모밀이 더 맛있어요. 근데 근데 그 냉면 같은 경우는 시원한데 고기랑 먹을 때도 맛있고, 근데 중요한 거는 존나 짜거든요, 진짜. 그게 냉면 육수가 몸에 진짜 안 좋아요. 근데 진짜 엄청 짜요.
일단 쭈유도 좋은 편은 아니긴 한데 당연히 얘는 약간 훈연 느낌도 있어야 되고 하니까 간장 들어. 모밀이 물린다고요? 하나 정도 딱 먹을 만큼은 안 물리던데. 그냥 하루에 세 끼를 먹으면 물리긴 하겠죠. 와, 이게 졸다가 깨서 먹으니까 진짜 아, 기분 개 좋다. 아, 졸다가 딱 눈 딱 떴는데 배달 시켰냐고 물어보는 소리 바로 가져와서 먹고 다시 잠들겠지. 아, 다시 잠들면 안 돼. 5시간도 제대로 못 자고 온 건 좀 에바긴 했나? 좀 더 잤어야 되나? 모밀이 그 사람들, 아, 몰라. 음식은 원래 취향에 따라 다르잖아요. <clears throat> 만드는 가게 따라 또 다르고. 저는 그 1년 동안 그 양지 자취하면서 모밀 한 달에 두 번은 꼭 먹었던 것 같아요. 약간 1, 2주 텀으로 한 번씩 생각나거든요.